안녕하세요. 디엠성형외과 이주홍 원장입니다. 어떤 분이건 성형을 하기 위해서는 회복 기간을 생각해서 수술 날짜를 정하시게 될 텐데요. 이때 성형 경험이 없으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수술을 결정할 때 이런 수술 날짜만 생각하고 정하실 텐데, 실제로 치료를 위해서건 뭐 실밥 제거를 위해서건 병원에 이제 내원을 하셔서 과정을 겪어야 되는 것들이 있다는 걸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수술 후에 뭐 일정이 있으시다든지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든지 오실 수 없는 지방 멀리 거주하시는 경우, 아예 외국에 거주하시는 경우에는 이런 수술 후 스케줄 때문에 더 난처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수술 후에 필요한 경과, 오늘은 코 수술 후 스케줄에 중점적으로 얘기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드레싱 과정이 있습니다. 드레싱이라고 하면 모든 수술에서 하는 소독 과정을 표현을 할 텐데, 당연히 코 성형에서도 절개 부위가 있기 때문에 소독 과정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는 메로셀 제거 과정이 있는데요. 메로셀이라고 하면 코 안에 솜 아니면 코 안을 막아놓는 제품을 지칭을 하는 경우고요. 출혈을 위해서 막아놓은 코 솜을 제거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는 항생제 투여 과정과 항생제 복용 과정이 필요합니다. 수술이기 때문에 염증 예방을 위해서 항생제 복용은 뭐 당연히 필요할 텐데요. 코 수술 같은 경우에는 보형물이라든지 뭐 연골이라든지 다양한 재료가 쓰이기 때문에 항생제 복용으로는 조금 미흡한 경우들이 있어서 주사제제, 항생제 투여까지도 과정에 포함이 됩니다. 네 번째 과정은 실밥 제거가 되겠습니다. 모든 수술 과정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절개가 있기 때문에 봉합실이 있을 거고, 마지막에 이런 실 제거 과정이 필요합니다. 다섯 번째는 제거할 게 한 가지 더 있는데요. 코성형 같은 경우에는 보형물이나 연골을 써서 모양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일시적으로 이제 유지해 줄 수 있는 부목이라는 것을 대게 될 텐데, 일단은 한 일주일에서 십 일째 이 정도 과정에서는 제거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크게 코 성형에서는 이 다섯 가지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코 성형 후에 치료 과정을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자면 날짜별로 설명을 드리는 게 이해가 쉬울 텐데요. 코 성형 후 다음 날을 보통 일 일째라고 지칭을 합니다. 일 일째에 오셔서 하는 과정은 첫 번째로는 당연히 소독 과정이 있을 거고요. 두 번째로는 대부분의 경우에 코솜, 메로셀을 이날 제거를 하게 됩니다. 이런 메로셀이나 코솜의 역할은 지혈의 역할이 될 텐데, 코의 구조상 가운데 기둥이 되는 부분은 아무리 밖에서 눌러도 지혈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양쪽에 코에 솜이라든지 이제 꽉 채워놔야 가운데 이제 벽에 출혈을 지혈하는 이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답답하고 괴로운 과정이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좀 빨리 제거를 해드리는 편이고요. 첫날 하는 과정 중에는 제거나 뭐 소독 말고도 항생제 주사를 투여하셔야 될 거고요. 복용하는 것도 당연히 같이 병행을 하셔야 됩니다.
다음 과정은 이틀째랑 삼 일째 또 똑같은 과정이 될 텐데, 간단한 소독과 함께 항생제 투여 그리고 항생제 복용을 같이 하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다음 과정은 실밥 제거와 부목 제거가 될 텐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십 일째 이런 부목과 실밥을 동시에 제거를 해드리게 될 텐데, 치료 과정 중에 오실 때마다 동일하게 하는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, 그게 바로 이제 붓기 레이저, 붓기 관리가 될 텐데요. 붓기 레이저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. 하면 할수록 그래도 붓기가 빨리 빠지는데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시는 날마다 붓기 레이저가 진행이 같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. 십 일째가 지나면 이런 치료 과정은 모두 종료가 될 텐데요. 다만 부목이나 실밥들이 제거가 됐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조심하라고 설명도 드리지만, 간혹 가다가는 뭐 주무실 때 부딪힐 수도 있을 거고, 생활하다가 뭐 코를 조금 심하게 만지거나 닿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수술 후 일 개월째는 저희가 날짜를 따로 잡아서 경과를 오시도록 해서 그런 것들이 잘 유지가 됐는지 안전하게 진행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드리기 때문에 수술 후 일 개월째도 병원에 한 번쯤은 내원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하지만 이제 부득이한 경우에는 사진 같은 거를 보낸다든지 해서 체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분들이 꽤 많습니다. 뭐 당연히 뭐 서울에만 거주하시는 것도 아닐 거고, 병원 완전히 근처에 계시는 것도 아닐 거고, 너무 스케줄이 안 맞는데 그걸 다 빼서 수술을 할 수 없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, 그러면 이 과정 중에 좀 생략을 하시거나 좀 달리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텐데, 수술 후 일 일째 이날은 반드시 내원을 하셔야 돼요. 무슨 일이 있어도 내원을 하셔야 되고, 이유는 코에 솜을 제거를 해야 되고 소독을 해야 될 텐데, 그때 꼭 확인하는 것이 있습니다. 출혈이 있는지 없는지, 혈종, 피가 고인 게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해드리게 될 텐데, 그게 하루째 체크가 돼서 있다 그러면 그것만 간단하게 제거를 하거나 치료를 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, 그걸 방치하게 되면 뭐 피부 괴사, 염증, 다른 많은 부작용들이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 후 일 일째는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내원을 하셔야 될 거고요. 다만 이 일째, 삼 일째는 제가 이제 주사를 맞고 약을 복용하는 거라고 설명을 드렸는데, 주사 맞는 거는 당연히 의료진이 해야 되겠지만 꼭 저희 병원에 오셔서 하실 필요는 없기 때문에, 그런 분들이라면 저희가 이제 소견서를 써드리고 뭐 주사제를 챙겨드리면 근처 병원, 본인이 갈 수 있는 병원에 잠깐 내원하셔서 주사만 맞으면 되기 때문에 이 일째, 삼 일째 과정은 생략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. 마지막 과정, 실밥을 뽑고 부목을 제거하는 건 이거는 반반입니다. 웬만하면 오셔서 저희가 체크를 해드리고 저희 의료진이 제거를 해드리는 게 가장 최선이지만, 정 안 된다 그러면 근처에 뭐 성형외과, 최소한 성형외과는 돼야겠죠. 좀 전문의가 있다 그러면 거기서 제거를 하시는 건 가능은 하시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는 걸 생략을 하셔도 좋습니다. 다만 이런 생략할 수 있는 과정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사제 투여, 뭐 실밥 제거가 될 텐데, 이런 경우에는 할 수 있는 병원이 있고 할 수 없는 병원도 있을 거고, 꼭 근처 병원이라 하더라도 내원하시기 전에 전화로 이제 물어보셔서 가능하다 그러면 저희 소견서라든지 이런 주사 제제를 챙겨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한 이제 마지막 과정, 저희가 이제 일 개월째 확인을 해드린다 그랬는데, 이 과정은 뭐 실제로 내원하셔서 저랑 이제 궁금하신 것도 물어보시고 주의사항 들으면 더 좋겠지만, 그게 안 되신다 그러면 사진을 여러 각도로 찍어서 저에게 이제 보내시고 뭐 문자로 궁금하신 거 보내시면 그렇게 답변도 드리고 체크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경우는 또 생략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코 성형 후에 치료, 경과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수술을 생각하실 때 수술 날짜만 생각하셨다가 이런 난처한 상황에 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린 내용을 참고로 하셔서 수술 스케줄을 잡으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디엠성형외과 이주홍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